자, 어, 저번에 올렸던 저의 청바지 이야기 영상이 제 기준에는 되게 반응이 좋았던 것 같아서 이번에는 요즘 제가 자주 입는 청바지에 관한 영상입니다. 첫 번째 바지는 아나토미카의 육일팔 진입니다. 요 바지는 제가 이제 자켓을 입을 때 좀 입을 청바지가 필요해서 구매를 했는데요. 이 바지의 가장 큰 특징은 이 옆면에 재봉선이 없어요. 이쪽으로만 이렇게 있어서 재봉 이렇게 원형으로 이루어지는 바지거든요. 되게 깔끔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바지인 게 이 바지의 특징입니다. 그리고 이디도 좀 굉장히 높은 편이라서 어, 좀 포멀하게 자켓을 입고 구두를 신을 때 아주 괜찮은 핏을 보여줘서 좀 애용하고 있는 바지입니다. 근데 이제 요 바지는 뭐 단점이랄 수도 있지만 원단의 특징이 있는데, 이게 보통 이제 수선하기 전에 이제 기장을 이렇게 안쪽으로 접어서 입게끔 설명을 하는데요. 그래서 안쪽으로 접어서 기장을 접어 입으면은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워싱이 좀 빨리 빠지는 느낌인데, 이제 요게 기장이 줄어들면은 요게 빠지는 워싱이 좀 많이 보일 것 같아가지고 이 점은 조금 별로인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뭐 캐주얼하게 입으면은 뭐 요것도 멋으로 좀 입을 수 있겠지만 조금 깔끔하게 떨어져야 되는 포멀한 옷, 복장을 입을 때 저는 요렇게 이 물 빠진 부분이 조금 거슬리더라고요. 그래서 전반적인 트렌드가 바지통이 조금 슬림해지고 있잖아요. 그래서 아마 그 트렌드가 점점 다가오면은 다시 요 아나토미카 육일팔 바지는 다시 인기를 많이 누릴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잘 입고 있는 바지는 요 비즈빔의 워싱 데님인데요. 어, 일단 뭐 저는 처음에 그 비즈빔 데님을 이렇게 높게 평가하지는 않았어요. 가격이 너무 비싸고 막상 이 부분에서 대안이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해서 비즈빔 데님에 대해서는 약간 조금 회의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었는데요. 요 바지를 구매하고 나서 그런 생각이 아예 없어졌습니다. 일단 요런 워싱의 디테일이나 색감들을 보면은 진짜 말이 안 돼요. 이거를 인위적으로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정말 진짜와 똑같이 이렇게 워싱을 뺐고, 그리고 원단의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. 요 텍스처가 약간 요런 식으로 돼서 되게 부들부들하고 막 약간 까끌까끌하고 요 원단 느낌이 되게 좋고요. 그리고 뭐 요런 이제 입은 듯한 빈티지한 느낌을 정말 잘 재현을 해냈고, 그리고 요런 이제 패치 부분도 이제 되게 잘 돼 있고, 요런 디스 디테일들 보시면은 정말 섬세하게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좀 뒤집어 까보면 이제 요런 식으로 뭐 대충처럼 보이지만 꽤나 작업이 많이 들어간 거를 볼 수 있죠. 여기 사슴 가죽을 패치로 해놓고 이제 요 원단과 대비를 주면서 요 원단을 이렇게 뺐다라고 보여주는 요런 센스도 참 마음에 들고요. 그리고 요 사슴 스웨이드 느낌도 되게 좋아요. 사실 비즈빔 팬츠의 뭐 단점은 가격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 돈씨가 나올 만한 가격이긴 한데 이거 하나 살 바에는 그냥 풀카운트 두 개 사는 게 나을 수도 있고, 그런 거를 감안하고 이 비즈빔 데님을 입어보시면은 일단 아, 그래도 얘네 데님도 되게 잘하는구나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다음 바지는 제가 요즘 일주일에 한 세 번 이상 입고 있는 바지인데요. 제 비즈빔의 mud 팬츠입니다. 일반 rigid를 그냥 진흙에다가 빨래질을 해가지고 이제 워싱을 낸 바지인데요. 사실 처음 받았을 때는 진짜 흙이 엄청 많이 묻어 있어서 이걸 어떻게 입나 싶었는데, 그래서 지금 열심히 입다 보니까 어, 사실 뭐 흙이 좀 많이 빠지기는 해요. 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제 군데군데 이제 그 진흙이 들어가 있는 머드 워싱이 된 흔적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뭐 끝까지 붙어있진 않습니다. 입다 보면 습기에 따라서 날아가고 뭐 약간 요정 이런 느낌의 색감을 내는데 사실 뭐 엄청 대단하거나 이러진 않아요. 가공 때문에 그냥 돈을 더 받는 느낌인데, 이것도 아까까지 뭐 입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벨트가 있는데 벨트 이쁘죠? 네, 제가 제일 요즘 많이 차고 있는 벨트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뭐 딱히 특별한 건 없어요. 그냥 일반적인 생지 바지, one wash 바지인데, 그래서 지금 꽤 여러 번 입고 있어서 약간의 워싱이 빠지고 있는데, 저 좀 되게 기대하고 있는 바지 중에 하나예요. 요즘 일반 rigid 버전이랑 뭐 워싱이 빠지는 거는 큰 차이가 안 날 것 같은데, 이 머드라는 단어 하나가 참 여럿을 울리죠. 이 머드. 예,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바지고, 네, 그래서 저는 요 바지를 열심히 입어서 요랬는데 요래됐습니다를 하고 싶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요 바지를 열심히 입어서 요거, 요거랑 비슷하게 만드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아주 요즘 즐겨 입는 청바지에 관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